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오늘 제 밥줄 끊길 각오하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건강보조제 많이들 잡수고 계시죠? 지금 이 순간에도 식탁 옆 건강보조식품 몇 알이 여러분의 간과 심장을 조용히 괴롭히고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영양대사와 노화영양을 연구해온 박사 김서환입니다. 편하다는 이유로 고른 보조식품이 오히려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장면을 현장에서 너무 많이 봤습니다. 매일 아침 한 움큼의 알약을 삼키는 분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건강하게 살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 방법이 잘못되어 있을 때가 많아요. 특히 시니어 분들께서는 광고나 주변 권유에 따라 여러 보조제를 함께 드시는 경우가 흔한데 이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거죠. 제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영양대사 분야에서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사례들을 보면 보조식품으로 인한 부작용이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간 수치가 올라가거나 혈관에 문제가 생기거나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그런데 정작 본인은 건강을 위해 먹고 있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다섯 가지만 바로 멈추면 세 달 뒤 몸이 달라집니다. 이건 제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결과들이에요. 알약 개수가 줄어들면서 오히려 몸이 가벼워지고 소화도 편해지고 혈액검사 수치도 좋아지는 분들을 수없이 봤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알약부터 챙기시나요? 하루에 보조제를 두 종류 이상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상담 중에 이런 장면을 자주 봅니다. 칠십 세 박영수님께서는 매일 아침 작은 봉지를 열고 열 알 넘는 보조제를 삼키셨습니다. 가족에게 의지하지 않고 건강을 지키려는 마음이 크셨기 때문이지요. 혈압약, 당뇨약 외에도 비타민, 칼슘, 오메가쓰리, 은행잎, 홍삼까지 챙겨 드셨어요. 박영수님은 건강 프로그램도 꾸준히 보시고 인터넷에서 정보도 찾아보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좋다는 건 다 드셔야 한다고 생각하셨죠. 아침 식사 전에 알약 열 개, 점심 후에 다섯 개, 저녁에 또 세 개씩 챙겨 드시는 게 일상이 되었어요. 하지만 몇 달 뒤 정기검진에서 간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진 걸 발견했습니다. 평소 술도 안 드시고 기름진 음식도 피하셨는데 간 수치가 올라간 거예요. 정밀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간 질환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조제를 하나씩 끊어보니 간 수치가 서서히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건강을 위해 챙긴 것이 오히려 몸을 지치게 한 것입니다. 이런 일이 박영수님만의 특별한 경우가 아니에요. 제가 만나는 시니어분들 중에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이런 사례를 접할 때마다 안타까움을 크게 느낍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보조제 시장도 커졌지만 정작 어떤 것이 필요하고 어떤 것이 위험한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부족한 것 같아요. 광고에서는 좋은 말만 하니까 부작용에 대해서는 잘 모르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보조식품을 분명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에 나올 한 가지 원칙만 알아도 모든 게 달라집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건강을 해치는 보조식품 다섯 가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고용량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며 고용량으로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가 늘어나니까 항산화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큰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를 보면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흡연 남성들에게 베타카로틴을 고용량으로 먹게 했더니 폐암 발생률이 십팔 퍼센트나 증가한 거예요. 건강을 위해 먹었는데 오히려 암 위험이 커진 거죠. 비타민 E 역시 고용량으로 먹으면 뇌출혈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육십팔 세 김영희 님도 이런 경우였어요. 매일 베타카로틴 보조제를 챙겨 드시다가 결국 폐암 진단을 받으셨거든요. 물론 보조제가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고용량 항산화제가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항산화 물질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답은 식탁에 있습니다. 당근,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같은 색깔 채소들과 견과류, 과일에서 얻는 항산화 물질은 균형 있게 작용해요. 자연 상태에서는 여러 성분들이 함께 들어있어서 서로 조화를 이루거든요. 알약 형태의 고용량 보충제는 특정 성분만 과도하게 들어있어서 오히려 몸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항산화를 음식에서 얻고 계신가요? 아니면 알약에서 얻고 계신가요? 다음으로 칼슘 보충제 과다 섭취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뼈를 지키려다 혈관이 석회화되는 역설적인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특히 시니어 분들께서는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칼슘제를 많이 드시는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뉴질랜드에서 진행된 연구를 보면 고용량 칼슘제를 먹은 여성들의 심근경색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뼈는 지키려다 심장이 위험해진 거죠. 칼슘이 혈관벽에 쌓이면서 혈관이 딱딱해지는 석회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칠십오 세 이순자님은 하루에 칼슘제를 세 알씩 드시다가 신장결석으로 수술을 받으셨어요. 칼슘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신장에서 처리하지 못해서 결석이 생길 수 있거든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칼슘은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요? 멸치, 두부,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음식으로 섭취하고 햇볕을 쬐며 가볍게 걷는 운동을 함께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칼슘만 들어가서는 뼈가 튼튼해지지 않거든요. 비타민 D와 운동이 함께 있어야 칼슘이 제대로 뼈에 붙어요. 여러분은 칼슘을 어디서 얻고 계신가요? 알약에서 얻고 계시다면 오늘부터라도 식탁으로 옮겨보세요. 세 번째로 은행잎 추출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억력 개선 효과를 기대하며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 효과는 미미하고 출혈 위험은 큰 편이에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광고를 많이 보셨을 텐데 과학적 근거는 생각보다 부족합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 은행잎 보조제를 먹은 그룹과 먹지 않은 그룹을 비교해봤더니 치매 예방 효과의 차이가 없었어요. 기억력 개선 효과도 미미했고요. 그런데 부작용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칠십 대 남성 한 분은 은행잎 보조제를 드시다가 작은 낙상사고에도 뇌출혈이 발생했어요.
은행잎 성분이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스피린이나 혈액 희석제와 함께 복용하면 출혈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뇌 건강을 지키는 확실한 방법은 따로 있어요. 매일 삼십 분씩 걷기, 책 읽기나 퍼즐 같은 두뇌 자극 활동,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사회적 교류가 훨씬 강력한 치매 예방법입니다. 보조제에 의존하지 마시고 생활 습관으로 접근해 보세요. 혹시 은행잎 보조제를 기억력 때문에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산책을 시작해 보세요. 네 번째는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근육 보존에 좋다고 알려져서 많은 시니어 분들이 드시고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드니까 단백질을 더 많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과다 섭취할 때 신장에 주는 부담이 생각보다 큽니다. 고령자에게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를 지속적으로 섭취하게 했을 때 신장질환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신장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기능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과도한 단백질까지 들어오면 부담이 가중되는 거죠. 칠십사 세 정철수님은 하루에 단백질 파우더를 두 잔씩 드시다가 신장 기능이 급격히 악화되었어요. 근육을 지키려다 신장을 잃을 뻔한 상황이었죠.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자연식 단백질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달걀, 두부, 생선, 콩 같은 음식들은 단백질과 함께 다른 영양소들도 균형 있게 들어있거든요. 파우더처럼 한 번에 많은 양이 들어가지도 않고요. 여러분은 단백질을 반찬에서 챙기고 계신가요? 아니면 파우더에서 챙기고 계신가요? 자연스러운 식사가 가장 좋은 보약입니다. 마지막으로 종합 영양제 패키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봉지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서 편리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여기에 성분 중복과 과다 복용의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패키지 안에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 등이 섞여 들어있는데 각각의 적정량을 고려하지 않고 만들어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성분은 부족하고 어떤 성분은 과다하게 들어가는 거죠. 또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위험도 있고요. 육십오 세 한명수님은 열두 알이 들어있는 패키지를 매일 드시다가 간 수치가 크게 올라갔어요. 어떤 성분이 문제인지 찾기도 어려웠고 하나씩 끊어가며 원인을 찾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영양제는 맞춤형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 실제로 부족한 성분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필요한 것만 최소한으로 보충하는 게 가장 안전해요. 패키지의 편리함에 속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맞춤 처방을 받아보세요. 여러분은 혹시 하루 한 봉지 패키지를 드시고 계신가요? 검사 없이 영양제를 고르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렇게 다섯 가지를 하나씩 정리해봤습니다. 이제는 어떤 대안으로 바꿔야 할지 건강을 지키는 생활 속 실천법을 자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항산화는 식탁에서 얻는 게 가장 좋습니다. 비타민이나 베타카로틴은 채소와 과일에서 얻을 때 다른 성분들과 함께 균형 있게 작용해요. 당근에는 베타카로틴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다른 카로티노이드들도 함께 들어있거든요. 이런 성분들이 서로 도와가며 항산화 효과를 내는 거죠. 매 끼니마다 색깔이 다른 채소를 두 가지 이상 올려보세요.
빨간 토마토, 주황 당근, 초록 브로콜리, 보라 가지처럼 말이에요. 색깔이 다르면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도 달라서 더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알약 형태는 특정 성분만 고농도로 들어있어서 과잉 섭취의 위험이 있지만 자연식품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는 어떤 색깔이 올라오셨나요? 단조로운 색깔이라면 내일부터는 무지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뼈 건강은 칼슘, 햇볕, 운동이 삼박자를 이뤄야 합니다. 칼슘만 먹는다고 뼈가 튼튼해지지 않아요. 비타민 D가 있어야 칼슘이 장에서 흡수되고 운동을 해야 칼슘이 뼈에 제대로 붙어요. 이 세 가지가 모두 갖춰져야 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멸치볶음이나 두부조림 같은 반찬으로 칼슘을 섭취하고 하루 이십 분 정도는 햇볕을 쬐며 가볍게 걸어보세요. 집안에만 있으면 비타민 D가 부족해져서 아무리 칼슘을 먹어도 소용없어요. 칼슘제만 의존하면 혈관 석회와 같은 부작용 위험만 커질 수 있습니다. 오늘 햇볕을 언제쯤 쬐셨나요? 창문 너머 햇볕은 비타민 D 합성에 도움이 안 되니까 밖으로 나가셔야 해요. 뇌 건강은 생활 습관에서 답을 찾아야 합니다. 은행잎 보조제보다 걷기와 대화가 훨씬 강력한 치매 예방법이에요. 걸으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고 대화를 하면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를 꾸준히 하시고 가족이나 친구와 통화도 자주 해보세요. 책을 읽거나 퍼즐을 맞추는 것도 좋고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것도 뇌에 자극이 됩니다. 보조제에 의존하면 출혈 위험만 커지고 실질적인 효과는 기대하기 어려워요. 오늘 누구와 대화를 나누셨나요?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다면 동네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나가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근육 건강은 식탁에서 해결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단백질 파우더보다 자연 단백질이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영양을 고루 공급해줘요. 달걀 한 개, 두부 반모, 생선 두 토막 정도면 하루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이런 자연 단백질에는 단백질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좋은 지방 등도 함께 들어있거든요. 파우더는 단백질만 집중적으로 들어있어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지만 자연식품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단백질 과잉 섭취가 치명적일 수 있으니 더욱 조심해야 해요. 오늘 단백질 반찬은 어떤 걸 드셨나요? 매 끼니마다 단백질 반찬 하나씩은 꼭 챙기시길 바라요. 영양제는 꼭 필요한 경우에만 맞춤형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패키지 형태는 편리해 보이지만 개인의 필요에 맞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성분은 과하고 어떤 성분은 부족할 수 있거든요. 먼저 혈액 검사를 받아서 실제로 부족한 성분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세요. 비타민 D가 부족한지, 철분이 부족한지, 비십이가 부족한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성분만 최소량으로 보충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광고 문구에 현혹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해서 여러분만의 맞춤 영양관리 계획을 세워보세요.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한 영양제만이 진짜 도움이 되는 영양제입니다. 혹시 검사 없이 영양제를 고르고 계시지는 않나요? 몸에 필요한 걸 정확히 알고 먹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알약을 줄이고 식탁을 채우는 것, 이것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핵심입니다. 자연에서 얻는 영양소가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보조식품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고용량 비타민 이와 베타카로틴, 칼슘제 과다 섭취, 은행잎 추출물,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 그리고 종합 영양제 패키지까지 말이에요. 이 다섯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모두 편리함과 불안감을 자극하는 상품들이라는 거예요. 건강에 대한 불안을 파고들어서 쉬운 해결책을 제시하지만 실제로는 몸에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어떤 위험이 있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고용량 항산화제는 폐암이나 뇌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고 칼슘제 과다 복용은 혈관 석회화와 신장결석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은행잎 추출물은 출혈 위험을 키우고 단백질 파우더는 신장에 부담을 주며 종합 영양제 패키지는 간 수치 이상이나 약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들이 생기면 치료하는데 훨씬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죠. 건강을 지키려다 오히려 건강을 잃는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먼저 소화가 편안해집니다. 불필요한 알약들이 줄어들면서 위장에 부담이 덜 가거든요. 혈관도 건강해져요. 칼슘제 같은 것들이 혈관에 쌓이지 않으니까 혈액순환이 좋아지죠. 몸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간이나 신장에 가는 부담이 줄어들면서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져요. 혈액검사 수치도 개선되고 무엇보다 불필요한 걱정이 줄어들어서 마음도 편해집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수많은 분들을 만났지만 진짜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따로 있었어요. 복잡한 보조제에 의존하지 않고 기본에 충실하신 분들이었습니다. 매일 제철 채소와 과일을 드시고 자연스러운 단백질 반찬을 챙기시고 햇볕을 쬐며 적당히 움직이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가족, 친구들과 자주 만나서 대화를 나누시는 분들이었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알약을 줄이고 식탁을 채우십시오. 색깔 채소, 달걀, 멸치, 두부, 그리고 매일 걷기. 이것이야말로 평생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내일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지금 드시고 있는 보조제들을 모두 테이블에 올려놓고 하나씩 점검해 보세요. 정말 필요한 건지 혹시 중복되는 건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색깔 채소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단백질 반찬 재료는 충분한지 살펴보시고요. 부족한 게 있다면 장 볼 때 꼭 채워 넣으세요. 가장 중요한 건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갑자기 모든 걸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하나씩만 바꿔나가세요. 오늘은 불필요한 보조제 하나를 끊고 내일은 색깔 채소 하나를 더 올리고 모레는 십 분 더 걷는 식으로 말이에요. 세 개월만 이렇게 해보세요. 분명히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알약에 의존하던 습관에서 벗어나서 자연스러운 건강관리로 전환하는 것, 이게 진짜 건강한 노년의 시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분들이 특히 많이 궁금해하시는 오메가쓰리와 홍삼에 대한 진실을 다뤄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도 광고에서는 좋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어떤지, 누구에게는 도움이 되고 누구에게는 해로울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꼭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보조식품을 끊어야겠다고 느끼셨나요?
혹은 어떤 자연식품을 더 챙겨야겠다고 생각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